안녕하세요, 제주 라이더입니다. 오늘은 저녁에 나왔습니다. 저녁에. 오늘도 일이 있어서 이렇게 시내 주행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. 제가 오늘 갈 곳은 저희 와이프 회사에 밥 얻어먹으러 갑니다. <laughs> 회사에서 공짜로 주는 밥은 아니고요. 회사 식당에서 식권을 사서 당당히 먹는 겁니다. 제가 이제 가끔 와이프 회사에서 밥을 먹는데 이번에 또 새로운 건물로 이사를 갔다고 해서 밥도 맛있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밥하기가 참 귀찮습니다. 그로 인해 밥을 한 끼 얻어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네요. 입추가 지나서 그런가? 딱 타기 좋은 날씨인 것 같네. 오늘도 아까 낮에 심심해서 실방을 켰는데 두 분 오셨더라고요. 재밌었습니다. 오손도손 셋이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끝났는데, 요즘 실방을 몇 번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모르는 분하고 얘기하는 것도 재밌는 것 같고, 그래서 아마 영상 외에 실방도 자주자주 할 생각입니다. 이제 지금이 6시 넘었는데 이 시간에 나오니까 차가 엄청 많네요. 퇴근 시간이라 그런지 차가 엄청 많네요. 그리고 유찬웅님, 헬멧 어제 보냈고요. 윤찬웅님이 주소는 써주시고 연락처를 안 써주셔서 일단 연락처는 제 걸로 대신 써놨고요. 잘 가겠죠? 혹시 받으시면 댓글이나 어디로 연락 좀 잘 받았다고 네, 말씀 좀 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받으시면 잘 쓰시고 바이크 빨리 사시고. 네. 제가 지금 와이프 회사를 가고 있는데 어디냐면 렉슨 컴퓨터 박물관이라고 있는데 거기로 갑니다. 그 컴퓨터 박물관이 회사는 아니고요. 그 옆에 그 회사명을 말해도 되나 모르겠네. 네오땡이라고 <laughs> 네, 와이프 다니는 회사가 있어서 지금 글로 가고 있습니다. 어우, 지금 해가 지고 있어서 화면이 잘 나올라나 모르겠네요. 이 길은 그때 도청 갈 때도 지나갔던 길인데 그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 길이 <clears throat> 이 벚꽃 시즌 되면 참 이뻐요. 이 양쪽에 있는 나무들이 다 벚꽃나무예요. 그래서 벚꽃이 딱 피면 양쪽으로 벚꽃이 하늘하늘 날린답니다. 아주 이쁘죠. KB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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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BS네요. 그리고 실방 때 제가 실방 들어오신 분한테 저희가 많이 말씀드렸지만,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제주도민이 얼마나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도 한번 뭉칩시다. 에? 얼마나 계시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제가 아는 분만 벌써 3분 계시는데, 그래도 제주 사시는 분 한 번씩 봤으면 좋겠네요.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제주 사시는 분은 댓글로 주로 무슨 요일에 뭐 어떤 시간에 나가는지, 어디를 주로 가는지를 좀 적어주세요. 주말에 나가는지, 아니면 뭐 밤늦게 밤바리를 가는지, 가면 어디를 주로 자주 가는지, 뭐 이런 것들. 네, 뭐 저희끼리라도 만나서 뭐 영상에 출연도 해주시고, 친목 도모도 다지고 그랬으면 좋겠네요. 차 많은 거 봐라. 오, 저 반대편에 라이더 한 분이 가시네. 제주도가 제가 한 제주도 온 지 한 5년 정도 됐거든요. 근데 제주도 처음 왔을 때는 이렇게 차가 안 많았어요. 그때까지만 해도. 근데 몇 년 사이에 그냥 인구수가 너무 늘어가지고, 그때는 차 없어서 진짜 좋았는데, 요즘에는 장난이 아니에요, 차가. 출퇴근 시간이랑 금요일 뭐 이럴 때 서울 저리 가랍니다. 제주도는 제가 보기에는 주차장도 많긴 한데 다 골목골목에 세워놔가지고 어디 나가도 차 세울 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만큼 차가 많아졌다는 소리겠죠.
아저씨가 꼬리 물기 때문에 열받으셨네. 하여튼 뭐 어딜 가나 마찬가지겠지만 이게 운전할 때는 그렇게 많이 잘 안 보였었는데 이 바이크 타고 나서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이 운전을 이상하게 하는 사람들이. 또 우리나라 사람들 운전에 대해서는 얄짤없지 않습니까? 예. 드디어 다 왔습니다. 보통은 한 20분 정도 걸리는데 지금 한 40분 걸렸네요.